양진 맛집이에요. 음, 구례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맛집이에요. 궁금해요. 민어구이가 유명한 집이라고 하는데요. 마음이 먼저 배불러지는 맛. 오, 진짜 궁금해요. 들어가 볼까요? 굉장히 유명한 분이 쓰신 작품이에요. 와, 차림표는 청국장 정식이 있고요. 민어구이 청국장 정식. 오, 고택 찹쌀로 밥을 해서 먹는 집이, 집이에요. 할머니가 직접 만든 국산콩이래요.
네.
오, 청국장과 호박식혜. 오, 궁금합니다.
기대가
이야, 기대가 돼요. 배고프시죠?
네, 배고파요.
배고프시죠?
그런데 나 민어구이 처음 들어봤어요.
민어구이가 옛날에 수라상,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간 생선이잖아요.
아니, 그건 아는데 민어구이 정식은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아, 저도 궁금해요.
네.
오, 구리에서.
구리에서.
여기가 전통 맛집이래요.
예. 전통 맛집.
예, 그래서 주인 할머니가 여든일곱 되셨대요.
아, 예.
음, 네.
오, 할머니다. 할머니 나오신다. 어, 맛깔스러워요.
사장님이셔요?
와. 우와. 오. 이야.
음, 맛있게 생겼어요.
어, 너무 맛깔스럽다. 맛있겠다.
네. 그 튀기는 거야.
게를 튀겨서.
튀겨서 어 얘를 튀겨서 양념장에 이렇게 묻혀.
아,
응, 먹어.
맛있겠다.
또 음식 전문가 아니세요?
음, 음.
맛이 어떠세요?
달콤달콤하게 게 튀겼기 때문에 게의 맛이 음, 음, 게의 맛이 더 우러나와요.
예. 아, 옛날에 산사 음식도 하셨죠?
쫄깃쫄깃하고. 이건 네, 사찰 음식 많이 했어요.
사찰 음식? 어.
지금 한창 사찰 음식 할 때예요.
예.
봄에 나는 모든 풀들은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독초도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오월달이 넘으면 거기에는 이제 독, 어, 그 독, 독성이 있는 꽃은 먹으면 안 돼요.
네. 아,
사찰 음식은 된장, 고추장, 들기름, 참, 참기름, 참 깨소금만 있으면 돼요.
음, 음, 맞아.
음. 그 조물조물 손맛으로 만드는 것이 사찰 음식의 특유의 맛입니다. 오늘이 아마 우리가 그런 집에 온 것 같아요.
민어, 민어구이가 기다려져요. 아, 우리 거 나온다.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우리 거다.
음, 음.
오, 우리 거다. 우리 밥상이야.
근데 반찬이 다 다.
와, 야,
아니, 이거 찍어야지.
어, 맛있게 생겼다.
오, 이 비주얼. 어머, 꼬막, 계란, 호박. 음,
근데 내가 나물 먼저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다.
진짜?
음.
이야, 이거 버섯이다. 버섯. 봄나물.
감사합니다.
배고프.
멸치, 자기가 좋아하는 멸치야,
웬 반찬이,
이야,
멸치.
웬 반찬이 이렇게 많아?
진짜 대단하다.
다 달라. 정갈하다.
너무 정갈하고 맛깔스럽다.
음. 맛깔스러워.
와, 정말 장난 아니네요.
음?
음?
음.
와, 음, 금방 나온 거죠?
음. 음.
음, 이야, 끝없이 나와요.
이걸 저 그릇 안 갖다 드릴게.
어, 제육볶음.
여기 갖고 왔어요.
열어놓고 떠서 잡숴.
네네.
음, 네.
와, 이거 뭐예요?
청국장.
청국장.
청국장도 나와?
국산콩으로 만든 청국장.
음.
와, 어머, 오,
보글보글, 바글바글.
어.
음.
메인 요리가 나와요. 민어.
음.
와, 민어 진, 어머, 이거 조기 아니에요?
우리 집 오면 이런 걸
굴비야.
아, 예,
자셔야지.
우와,
감사합니다.
딴 걸 자시면 안 돼.
이런 거는 뭐.
요거는 이 인분 더 가져나요?
우와. 사장님, 사장님 너무
요 접시 내가
네 명이니까.
멋지세요.
요거 내가 할게요.
예.
음, 최고다. 진짜 최고다.
어, 은순이 이거 갖다.
우리가 먹고 싶었던 거다. 청국장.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내가 맛을, 맛을 봐야 될 것 같아. 청국장 맛 어떠세요?
너무, 너무
아, 이거 내가 가져갈게.
네?
끝내줘, 끝내줘요.
끝내줘요?
네네. 청국장 냄새 나지 않고,
모자란 거 아니에요?
네.
강하지 않고, 짜지 않고, 심심하고요.
네.
음, 그냥 아이스크림 맛이라고 얘기할까요?
어머, 아이스크림 맛?
네, 아이스크림 맛.
청국장 분배 잘했네.
표현력도 진짜 멋지다.
자, 아이스크림 맛 아시죠? 입에서 사르르 녹는 맛.
음, 저는 민,
시원한 맛. 그게 아이스크림
음.
어, 민어, 민어 먹어보고 싶다.
맛이에요.
이야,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이야, 기름,
이제 그만 찍고
청국장.
윤기.
먹어요. 응?
와.
자극적이지 않다.